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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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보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빨리 하지 말고 살살 다뤄야 돼. 여자 사랑, 나라 사랑이요. 형, 빤스까지 비치면서 잘해야 되는 게 알았지? 예? 알았어, 알았어. 예. 자, 준비, 준비. 그리고 반환점을 돌고 돌아와서 여기 앉아야지 됩니다. 앉아 있어야지 인원 파악이 되기 때문에 승리하고, 이긴 분 팀에게는 전원 다 선물을 드리고, 진 팀에게는 벌금 5만 원씩 내는 걸로. 예, 괜찮죠? 어? 그래서 동문회 기금, 아니, 호루라기가 울려가는 거지 왜 반칙을 쓰려고 그래요. 여기 딱 있고, 자, 준비! 자, 준비! 자, 이쪽이 짝수! 짝수! 잘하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짝수 동문. 네. 자, 이쪽은 홀수! 잘하라고 박수! 좋습니다. 호각 소리에 맞춰서 출발합니다. 너무 빨리 욕심내면 다쳐요. 알았죠? 준비! 손을 풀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준비! 출발! 이겨라! 이겨라! 손을 풀으면 출발! 자, 손을 풀면, 천천히, 천천히, 손을 풀면 안 돼. 손을 둘이 협력해서, 자, 협력해서. 자, 지금, 네, 앉아야 돼, 앉아야 돼. 다녀온 사람은 앉아야 돼. 네, 앉아 있어야 돼. 인원 파악이 되는 거야. 자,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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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빨리 뛰지 마. 다쳐, 다쳐, 다쳐. 자, 자, 됐어. 자, 지금, 자, 네 명째, 네 명째.